여기서는 제일 끝에 섬세하게 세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까 왜 안 밀렸지? 밀고. 예? 아니 걸려도 거기가. 야, 또 던질 뻔했어. 와. 아니야, 던지지 마. <laughs> 제발. 야구공 하나 가져와야겠다. 그래요. 저에겐 진짜 섬세함이라는 건 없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그 없던 섬세함을 찾아서 그 섬세함 조금 남은 걸로, 아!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 정말 무료한 일요일을 달래기 위해서 아주 좋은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꼭 해서 사서 해보시는 걸 권유드릴게요. 아시겠죠? 당장 사세요. 아니요, 올라가시라고요. 자, 여기서 살짝 밀어서 톡! 토로록 매달려서 톡! 이렇게 톡! 톡! 야, 이제 이건 그냥 고수인데? 잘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섬세하게 섬세 섬세하게 오케이.
이건 좀 심각한데? 괜찮겠지? 괜찮겠지? 이거 조금 더 왔다고 안 날아가고 막 그러면 화낸다? 와, 여기 얼마만이냐. 아, 진짜. 아, 진짜 반갑다, 반가워. 우리 진짜 얼마만이냐. 그렇지. 몰라. 으! 제발요, 안 돼요. 떨어지면 나 진짜 울 거다. 운다고 했어, 진짜. 너, 나 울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너 엄마한테 이를 거야, 알았어? 아, 우리 형 됐다 무섭다. 자, 여기서는 톡, 톡, 톡. 자, 여기서 예? 그걸 왜 놓으세요? 아, 좀! 섬세함이라고 진짜 찾아볼 수가 없네요. 와, 진짜 극혐. 찾아볼 수가 없구만. 응? 어떻게 이렇게 한 번을 못 올라가? 아, 그놈의 섬세함은 어디로 갖다 판 거냐? 아, 좀! 와, 진짜 열받아요, 저거 이제. <laughs> 아, 이제 화나. 장난 아니라 진짜 화나요, 저거 하나. 이게 안 돼? 됐어. 됐어. 아, 됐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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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렇게 살아야 되나? 어? 항아리 아저씨, 이렇게 살아야 돼 우리? 아, 이제 너도 불쌍하잖아. 이제 너도 불쌍하고 나도 불쌍하다. 어? 나도 불쌍해 이제. 나 불쌍한 사람이야. 응? 그만하자. 어? 우리 이제 그만 합의점 봅시다. 그만 올라가자. 합의점 봤네. 자, 우리 합의점 찾았어요. 아니야, 함께 하지마. 저리 가. 이제 CCTV 말고. 어, 뭐야? 저기 뭐야? 뭐 나 못 찍었어요? 어? 여기 어떻게 올라왔지? 뭐야? 아이씨, 왜 다시 내려가? 야, 그렇다고 다시 보여줄 필요 없는데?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뭐야? 아니 왜 내려온 거야? 아니 왜 올라갔고 왜 내려온 거야? 아니 이게 뭐 게임이야? 이게 왜 이래 이거? 아, 이제 그만 가자. 어? 그만 가자. 그래. 아니 갑자기 올라가니까 당황하게 되네 이게. 여러분 준비하세요. 채팅 준비하세요. 자, 채팅창 준비하시고. 여기는 어디? 어? 오하. 팔이 아프다. 잠시만요. 잠시만 있어봐요. 아, 진짜 진짜 너무 아파. 야, 이거 나도 염증 나는 거 아니야? 태하 10초 전이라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만 오면 아니다. 이 위까지, 바로 위까지 올라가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 올라갑니다. 붙어. 자, 붙어서 이렇게. 그치, 그치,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찍어요. 제일 높게 해서 찍으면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하고 올라가. 붙어. 살짝 이동을 해주세요. 여기까지도 올라가집니다. 제가 알아요. 느리지만 빠르게. 그렇지. 조금 더 섬세하게 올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아까부터 여기서 떨어지거든요. 어떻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분명히. 근데 뭔지 모르겠어. 난 솔직히 말하면. 바닥을 찍고 저기 2층을 찍으라는데 그게 안 되던데 나는. 에? 여기도 망치 찍으면 올라가죠? 여기? 확실해요? 휘둘리면님 확실해요? 살살 기어 올라가야 돼요? 살살? 올라가져요? 유튜브 보고 하라고? 아, 그런 거 보면 재미없는데. 이거 또 봐야 되나 그러면? 아, 내가 알아내고 싶었는데.
한번 해보자. 그래도 그냥 해보자. 되긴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되잖아. 되잖아! 장족의 발전이다. 여기까지 왔어요. 어어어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래로 안 떨어졌어. 다시 천천히 해. 아.
Pain has an element of blank. It cannot recollect when it began, or if there were a day when it was not. It has no future but itself. Its infinite realms contain its past, enlightened to perceive new periods of pain. Emily Dickinson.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요. 꿈이잖아. 꿈이라고 해. 근데 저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저기 이제 끝인데? 저 오렌지 마을까지만 가면 이제 끝이야. 넘어갈 수 있어, 다음 걸로. 그래, 좋아. 자, 이제 끝을 보자. 오렌지 마을까지는 저희가 끝이겠죠? Save checkpoint 있다는데?
미끄럼틀 hi. 조금만 더 가자. 오케이. 밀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급하게 올라가 봅시다. 급하게 급하게. 어차피 저기만 가면 되니까. 와! 체크포인트 마리아니 눈으로 보고 싶다고요? 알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이게 아닌데요? 아, 아깝다. 방금 좀 각 좋았는데. 좋아요. 됐다. 걸렸죠? 걸리기만 하면 돼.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 숨 쉬어요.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숨 안 쉬고 있는 거? 자, 다시 여기서 툭 걸고 천천히 해요. 여기서 치고, 아니야, 치고 제작자 명치도 치고 싶고, 오케이, 매달고, 오케이, 점프 매달고 잠깐 쉬어요. 자, 그 다음에 쭉. 아! 엄마.
Oft expectation fails, and most oft where most it promises, and oft it hits where hope is coldest and despair most sits.
치세요 그거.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 저분.
William Shakespeare, All's Well That Ends Well.
약 올리는 거야?
약 올리는 것 같은데? 해보자 이거지? 알았어, 간다. 약 올리는 멘트예요? 진짜야? 아니, 날 약 올려? 좋아. 자, 여기서는 치고,
Even as the stone of the fruit must break that its heart may stand in the sun, so must you know pain. And could you keep your heart in wonder at the daily miracles of your life, your pain would not seem less wondrous than your joy. Khalil Gibran.
아! 그치. 떨어질 뻔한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바로 잡았죠? 아, 이상훈님 어서오세요. 좋아. 그래. 여기서 살짝 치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시고, 그 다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아, 노래 꺼라. 좋은 말로 할 때 노래 꺼라. 노래 누가 틀었냐.
I'm a poor boy, I'm a long way from home.
톡, 톡, 톡.
I'm a poor boy, I'm a long way from home.
아이, 진짜. 오, 실수하면 안 돼.
I'm a poor boy, ain't got nowhere to go.
항아리 게임 저는 어떤 분이 보내주신 걸로 지금 하고 있어요.
Ain't got nowhere, lay my worried head.
스팀에 나오면 살 거고요.
Honey, got nowhere, lay my worried head.
물론 스팀에 나온 거 사서 안 할 겁니다. 이거 깨면요. 7스테이지 나온다고 하는데 안 할 겁니다.
I ain't got nowhere, lay my worried head.
안 해요. 다시는 안 할 거야.
Sometime I soon to be dead. Honey, tell me what you gonna do. Please tell me what you gonna do. Please tell me what you gonna do.
I left my brown standing in the door. Left my brown standing in the door. I left my brown standing in the door. Once you rang, she said, you're not obliged to go. And the poor boy stood on the road and cried.
곡괭이 판정이 나쁘진 않네.
I'm the poor boy stood on the road and cried.
아니? 게이득.
I didn't have no blues, just couldn't be satisfied.
이걸 이렇게 넘어?
And they give me long, long distance phone. Now give me long distance phone.
노를 저어라. 노를 저어서 가십시다.
And they give me long distance phone. I wanna hear from my sweet mama back home.
자, 여기서 좋아요. 여기까지 왔어.
On Central rang 609. Central rang 609. I wanna hear from that about that gal of mine.
아, 좋아. 아, 떨려 여기서. 좋아. 자, 쳐서.
좋아. 오하, 오하. 준비해 이제. 잠깐만요. 팔이 너무 아프니까 잠깐 쉬었다 하자. 올라가기만 하고. 아, 올라간다. 아, 제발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여기서요, 끝에를 잡고. 아, 손 떨리는데? 아, 잠깐만. 얼마나 긴장했으면은 막 손 땀나고 떨려. 와, 된 거 같죠? 올라간다. 좋아. 야, 왔냐? 방법 알아냈어.
이거였어. 어? 이거 어떻게 할까? 두 번째 찍으면 안 될 것 같죠? 앞에 찍자, 앞에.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어떻게 올라가야 돼?